안녕. 안녕하세요. 채채수다의 채채입니다. 제가 오늘 이렇게 뭔가 으스스하게 말하는 건 짜잔, 오렌지와 빵칼을 읽었기 때문입니다. 일단 저는 오늘 이 오렌지 파운드 케이크를 사왔어요. 짜잔! 이 스코프에서 오렌지 파운드 케이크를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오렌지와 빵칼을 하려고 같이 사왔습니다. 이 오렌지와 빵칼 뒷부분을 보면은 정말 먹고 싶게 하는 부분이 나와요. 은우는 저녁으로 먹을 빵을 고르다 오렌지 파운드 케이크 앞에서 멈췄다. 저 아이는 언제부터 오렌지를 좋아하게 된 걸까? 분홍색 혓바닥 위에 수차례 굴러다녔을 오렌지 과육을 상상했다. 오렌지가 꽃처럼 만발한 호주 농장, 누군가의 땀, 기억, 시간. 숨이 가빠왔다. 이 외에도 오렌지 파운드 케이크가 계속 나오면서 읽는 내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진짜 스코프 가서 오렌지 파운드 케이크를 사 먹었잖아요. 그래서 오늘 같이 먹으면서 하면 좋겠다 해서 이렇게 사왔습니다. 음, 여기 오렌지 파운드 케이크 진짜 맛있어요. <laughs> 드셔보셨나요? 진짜 시큼한 거 싫어하는 사람들도 좋아할 수 있는 그런 맛이에요. 달달해요. 시큼함 하나도 없고 새콤함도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맛있어서 이제 가끔씩 이 오렌지와 빵칼을 본 이후로 지금 또 사 먹게 되었어요. 저 오렌지 파운드 케이크를 원래 좋아하긴 했거든요. 근데 요즘 이 책 때문에 다시 꽂히게 돼가지고 음, 안 그래도 빵 좋아하는데 빵을 더 먹게 되었잖아요. <laughs> 행복한 시간이죠. 오, 책을 보면서 가끔 같이 보면서 먹고 싶은 음식이나 음료나 와인, 위스키 이런 게 있는데 책을 보다가 책에서 나오는 어떠한 음식 때문에 와, 나 진짜 그거 먹고 싶다 라고 하는 책들이 종종 있잖아요. 오렌지와 빵칼이 약간 그런 책이었어요. 이 오렌지와 빵칼이라는 책은 되게 자극적이거든요. 어, 좋은 사람이란 뭔가?
몰라요? 모르잖아요. 여기서는 영화라는 주인공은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해요. 그래서 본인의 모습을 어떠한 모습들을 다 통제하기 시작하는데, 아니 이미 통제해왔고 지금은 스트레스가 가득 찬 상태로 시작을 해요. 근데 친구인 은주도 자기 말이 다 맞아 라고 친구한테 하-, 계속 그렇게 못살게 구는 친구고, 만약에 자기가 이 웹툰은 보면 안 돼, 이 웹툰은 다른 사람 거 쫓아온 거야 그랬을 때 그러면 그걸 진짜 보면 안 돼요. 보면은 와, 이걸 왜 보냐부터 시작해서 이제 진짜 안 본다는 말 할 때까지 계속 말하는 친구. 그러니까 자기 말대로 자기 뜻대로 안 되면 자기 뜻대로 되게끔 계속 그 사람을 못 살게 구는 스타일이고, 영화는 거기에 반색을 느껴요. 반색을 느끼는데 싫다고 말을 못해요. 음, 웃어줄 뿐. 미안해. 고마워. <laughs> 그래서 보는 내내 아, 말하지, 싫다고 말하지 계속 막 이렇게 마음이 드는 순간들이 좀 많았고, 그리고 남자친구는 진짜 착해요. 여기서 영화가 진짜 착하다고 말해요. 착한 남자친구. 근데 사실 저는 착한 남자친구인지 어떤지는 잘 모르겠어요. 왜 착한지는 모르겠는데 이 착하다의 기준도 사람들이 다 다르잖아요. 제가 착하다는 말을 진짜 많이 듣거든요. 근데 저는 사실 착한지는 잘 모르겠어요. 어, 이게 보는 사람마다 착하다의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저한테 착하다고 하는 거겠죠? 근데 저는 그 얼마 전에, 최근에는 아니지만 조금 시간이 됐지만 제가 다니는 병원에 간호사 언니분이 일을 정말 잘해요. 근데 말투는 조금 투박해요. 뭐 필요한 거 있으세요? 약간 이렇게 투박하게 그냥 조금 가볍다면 가볍게 말을 하고 웃지를 않아요, 잘. 근데 저는 그 간호사 언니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왜냐면 제가 링거 맞으러 가거나 이제 검사를 하러 갔을 때 제 바늘을 진짜 무서워하는데 주사를 진짜 안 아프게 놔주시고 제가 불편한 게 있는지 수시로 체크해 주려고 해주시고 알려고, 저에 대해서 알려고 해주시는 그 마음이 너무 고마워서 저는 그 분이 친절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제가 그렇게 링거를 맞으러 갔을 때 다른 분이 왜 이렇게 싸가지가 없냐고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.
나한테는 착한 사람인데 다른 사람한테는 안 착할 수 있구나. 그때 한번 깨달았고, 여기서 이 남자친구도 제 눈에는 착한지는 잘 모르겠어요. 영화 눈에는 계속 착하다 착하다 그러는데 어, 그래서 조금 뭘까? 남자친구 나올 때마다 의아함을 가졌던, 이 영화가 살짝 미친 건가? 라고 생각을 하면서 봤던 것 같고, 왜 우리는 착하려고 착하게 보이고 싶은가? 왜 좋은 사람이고 싶은가? 왜 좋은 사람으로 보이려고 노력하는가? 이거에 대한 좀 의문을 가졌던 것 같아요. 그래도 어느 정도 도덕적인 면에서, 법적인 면에서 통제는 해야겠죠. 너무 이제 도파민 쪽으로 내가 좋은 것만 하다 보면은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줄 수 있으니까 여기서는 그걸 균형을 잘 맞춰야 된다고 해요. 내가 좋아하는 것과 도덕적인 것 사이에서 균형이 잘 맞아야 우리가 즐겁게 좋게 살아갈 수 있다. 이제 너무 내가 좋은 것만 해도 이제 사람이 극으로 가고, 너무 통제해도 너무 극으로 가고, 여기서 둘 다 나오거든요. 완전 통제를 끊어버린 모습과 도덕적으로 통제한 모습과. 근데 여기서 통제와 해방은 짝꿍이라 함께 있을 때 더 빛나거든요. 뭐든지 균형이 존재해야만 극단으로 치달아 볼 수도 있지요. 이 말이 나오는데 어, 공감이 되더라고요. 통제와 해방은 짝꿍이다. 좋은 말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서 더 나은 사람이 된다고 했지 좋은 사람이 된다고 한 적은 없어요. 이렇게 나오는데, 이거는 진짜 더 나은 사람과 더 좋은 사람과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한번 다시 생각해봤던 책인 것 같고, 그리고 또 제가 공감됐던 부분이 있는데, 과연 인간은 감정을 칼로 무자르듯 분할할 수 있을까? 나의 마음에서 테두리를 이루던 추상들이 난잡하게 쏟아져 나왔다. 과거의 내 마음은 고체였다. 라벨을 붙이고 적합한 시기와 장소를 골라 제자리에 보관해뒀다. 적시적소에 꺼내 쓸 수 있게끔. 과연 인간은 감정을 칼로 무자르듯 분할할 수 있을까요? 음, 저는 없을 것 같아요. 일단 제가 안 되고 <laughs> 어, 저는 이성적인 것보다 좀 감성적, 감정적인 게 커서 아마 그거는 조금 더 다른 사람보다 힘들 것 같고, 일단 감정은 이렇게 아, 슬픈 감정 빼. 내 마음대로 컨트롤할 수가 쉽지 않잖아요. 물론 하면 할 수 있겠지만 그걸 자꾸 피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그 자체의 감정은 저는 메마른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그게 메마르면은 나중에 내가 힘들어도 힘든지도 모르고 그 감정을 자꾸 무뎌지게 만들면 저는 나중에 본인한테 안 좋다고 생각을 해요. 저는 감정을 진짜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사람이어가지고 네, 인간의 감정은 칼로 무자르듯이 분할할 수도 없고 분할할 필요가 없다. 그냥 온전히 느끼고 내가 힘들면 힘들구나, 내가 기쁘면 기쁘구나, 저 사람한테, 저 사람한테 내가 질투하고 있으면 질투하는구나, 그걸 온전히 받아들이는 게 더 중요하다 라고 저는 생각을 했던 부분이에요. 제가 이 오렌지와 빵칼을 보면서 이제 진짜 좀 공감이 됐던 부분이거든요. 저도 그랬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완전 똑같지는 않지만 그 해방을 느끼는? 해방을 느끼고 자유를 느끼는 그런 기분? 그래서 영화는 도덕적으로 통제를 하다가 어느 순간 도덕적으로 통제를 안 해도 되는 순간이 오는데 그때 자신에게 먹지 말라고 했던 음식들? 소-, 혹은 위가 약해서 먹으면 안 되었던 음식들? 본인이 아프기 때문에 그런 음식들을 본인을, 본인을 아프게 하면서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먹기 시작해요. 그냥 어떠한 통제도 없이 자기가 먹고 싶은 대로 다 먹는데 너무 공감이 되는 거예요. 거기서 느끼는 해방감이. 저도 여섯 시 이후로 잘 안 먹거든요. 그러니까 위가 저도 약해서 소화를 잘 못 시켜서 자기 전엔 항상 네 시간 전에 먹어야 되고 소화를 시키고 누울 수 있고 소화 안 시키고 누우면은 미식거리고 막 그러거든요. 그래서 저도 여섯 시 이후에는 잘 안 먹는 편인데 어, 한 번씩, 진짜 한 번씩 너무 스트레스 받으면 하루 날 잡고 아 그래 내가 이렇게 먹다가 잠들, 잠들지라도 내가 진짜 먹고 싶은 거 다 진짜 생각 없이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음식에 구애받지 않고 먹겠다 했던 날들이 있어요. 지금도 가끔씩 그러고. 근데 그때 이제 통제했다가 그날 하루 확 풀리는 거잖아요. 진짜 해방감이, 쾌락이 진짜 장난 아니에요. 그 어떠한 것보다 쾌감이 있을 수 없다. 그래서 아까 말한 그 문장 있잖아요. 이게 더 이해가 갔어요. 통제와 해방은 짝꿍이라 함께 있을 때 더 빛나거든요. 뭐든지 균형이 존재해야만 극단으로 치달아 볼 수도 있지요. 이 부분이 너무 와닿아가지고 재밌게 읽고 공감되는 부분도 있고 나는 왜 좋은 사람으로 살아야 하는가에 대해서도 생각해보고 한 번 더 보면 어떤 게 눈에 들어올지 어떤 생각들을 할지 이런 게 궁금해서 한 번 더 읽어보고 싶다라는 생각도 들어요. 근데 지금은 아니고 나중에 조금 기억이 날랑말랑할 때? 그래서 처음에는 오렌지와 빨, 빵칼인 줄 모르고 그냥 얼핏 이렇게 서점에서 봤을 때는 오렌지와 빨강으로 봤거든요. 근데 빵칼인 거예요. 그래서 왜 빵칼일까? 이게 너무 궁금해서 막 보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. 밀리의 서재에서. 그래서 여러분도 밀리의 서재가 있다면 가볍게 한번 보기 시작하면은 아마 끊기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추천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왔습니다. 오렌지와 빵칼. 오늘 그 뭔가 오렌지와 빵칼이랑 어울리는 옷을 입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오렌지와 빵칼과 어울리는 이 옷도 입고 오렌지 파운드도 이렇게 사와가지고 같이 진행해보는 <laughs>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. <laughs> 여러분, 이 오렌지와 빵칼 뒷부분 볼 때 진짜 오렌지 파운드 케이크 사다 놓고 보는 것도 추천드려요. 저 진짜 읽으면서 오렌지 파운드 케이크 당장 내 눈앞에 있으면 좋겠다 생각했거든요. 진짜 뒷부분 한 백육, 백오십 페이지 이상 그 이후로 봐야겠다 싶을 때는 오렌지 파운드 케이크. 그리고 처음부터 오렌지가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. 아예 처음부터 사놓는 것도 저는 추천드려요. <laughs> 그래서 저는 읽으면서 오렌지 파운드 케이크를 못 먹어서 너무 슬픈 일 인이었기 때문에 저는 여기까지 얘기하다가 물러가 보겠습니다. 다음에는 오렌지 파운드 케이크 먹으면서 저도 다시 볼래요. 음. 그럼 안녕. <laughs>